자, 세근 알파, 베타, 감마가 있죠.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얼마? 마이너스 이다. 요거를 한번 주목해 볼게요. 그렇다면 여기 어떻게 됐습니까? 가, 아, 베타 플러스 감마잖아요. 그럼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겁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이 주어진 식이 알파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그러면은 여기가 감마 플러스 알파잖아요. 감마 플러스 알파는 베타 넘어갈 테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 그죠? 그 다음에 아, 감마분의, 그죠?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다. 이렇게 얘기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분리해 버린다고 보면, 그죠? 어, 마이너스 이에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감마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나올 테고, 얘네들은 얼마입니까? 계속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요 녀석을 구하실 때, 자, 알파 베타 감마분의, 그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다. 이렇게 해서 다가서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사가 될 테고 얘가 삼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는 겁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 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 녀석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플러스 될 테니까 플러스가 될 테고 어, 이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이분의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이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나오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얼마를 마이너스 십을 곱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마이너스 십을 곱하면은 답은 어떻게 돼? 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역수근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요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감마분의 이를 어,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을 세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 사의 x의, 아니, 삼 차 방정식은 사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따따따따따 이렇게 될 테니까, 그죠? 어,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해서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죠? 오케이.